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영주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이제 영하의 날씨가 계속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는데 아무쪼록 건강 가운데 은혜로운 그런 시간들 되시기를, 또 귀한 은혜로운 한 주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더하여서 2019년도 마지막 한 달 12월이 되었는데 모쪼록 이 남은 한 달 보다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 가운데 올해 마무리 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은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좀 잠시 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향한, 또 저를 향한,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거 아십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혹시라도 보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또 믿지 않고 거부하고 또 그리고 믿는다고는 하지만 진정 말로만 또는 교회에 간다고는 하지만 몸만 교회 건물에 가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보다 명확하게 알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먼저 이 시간은 구원의 계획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 당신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눌 가족으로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자, 이런 하나님께서는 인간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에 창세기 1장 1절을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 당신의 형상으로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시고 이를 정말로 기뻐하셨습니다. 창세기 31장 31절에 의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할렐루야. 자, 진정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신 인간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하늘의 가족으로서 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늘 가족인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예, 창세기 2장 15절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인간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모든 생명을 누리도록 하셨으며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 중에 걸작, 걸작품입니다. 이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인간 창조의 역사 가운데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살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살도록 창조되었다 말입니다. 누구의 말입니까? 바로 만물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진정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시간 진정 마음을 열고 믿어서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 품 안에서 하늘 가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